안녕하세요. 부부동산티비 구독자 여러분들, 서당계 김지현.
홍성덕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럭셔리하게 음료수를 좀 너무 더워가지고요. 어, 음료수를 먹으면서 어, 더워.
아, 붙지마, 붙지마. 더워, 더워.
어.
아, 저.
건물 보신다고 커플로 맞춰 입으신 거예요?
아, 뭐야.
아니에요. 진짜 뭐가 창피해.
아, 창피해. 아, 떨어져. 아.
어, 진짜.
나 이런 거 너무 싫어. 막 이렇게 똑같이 입고 다니는 거.
어, 왜 저래 진짜.
아, 신발도 흰색이야. 아, 진짜.
아, 진짜. 아, 집에서는 그냥 저렇게 아, 막 이러면서 나오면 저렇게 생색을 낸다.
아,
어, 날씨가 좀 후덥지근하지만 어, 부동산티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음, 청라 청라로 또 왔습니다.
그렇죠. 네. 저번 주에 이어서 또 청라를 또 왔습니다.
네, 네,
저희가 청라를 왜 자꾸 오냐면 청라가 인기가 요즘에 너무 많아요.
네, 인기도 많고,
저번에도 예, 말씀드렸듯이 옛날에 우리가 매물이 두 개인데 다 팔렸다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이 구독자분들이 청라 좀 찍어달라고 아주 그냥 예, 많이 하셨어요.
네, 많이 요청을 하시죠. 그리고 저번에 비하면 그 건물이 삼억이나 올랐어요.
아니, 청라뿐만 아니고 다 올랐어요. 근데 여기는 왜 오르냐면 그만큼 위치가 좋으니까 오르는 거예요.
아, 아, 그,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파트 단지에 다 둘러싸여 있어요, 이 동네가.
그쵸, 그쵸. 아, 저기는 뭔가요?
저기도 초등학교죠.
어, 초등학교군요.
예.
아, 여기서 보니까 모르겠었어.
자, 여기 인천 청라 초등학교입니다, 여기는.
네, 청라초등학교 뒤편입니다.
예. 네.
뒤편에 공원이 있습니다.
네.
자, 오늘 소개해줄 건물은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와, 이쁘다 건물.
건물 이쁘죠? 여기 이 벽 같은 데도 보면, 예.
와, 우리 동물주가 좋아하는 벽돌.
Here, but sometimes I wonder I might have met the love of my life, but I lost a number. Never mind, she declined to the first date. I went to Vegas with a roommate.
저는 이걸 되게 좋아해요. 그 앞에 그 베란다 있잖아요.
네,
그 베란다 저렇게 해놓으면은 에어컨 실외기를 갖다가 저렇게 안으로 넣을 수가 있어요.
네, 어,
여기 보면 실외기가 바깥에 나온 데들 있죠, 저렇게.
네,
그러면 약간 좀 위험해 보이고 지저분해 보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 실내기가 다 안으로 들어가요.
그쵸. 깨끗하게. 아, 저런 거 좀 깨끗하게 잘 하셨네요.
예. 예. 저는 그래서 나중에 그 건물을 지으면 실내기를 저렇게 놓을 수 있는 그런 베란다를 하나 만들 거예요.
네, 네. 그쵸.
예.
저렇게 쓰레기도 놓고 화분도 놓을 수도 있고 좋네요.
이렇게 깔끔하게. 예. 그리고 여기 앞에 보면 이게 다 공원이잖아요.
그쵸.
공원처럼 이렇게 걸어 다닐 수 있어서 여기는 차가 안 다닙니다. 그래서 조용하죠, 이쪽은.
네. 자, 그러면은 여기 지금 또 주변이 좀 사람들이 많으니까 어, 자세한 얘기는 자, 저 공원 가서 한번 할까요?
네. 네, 저쪽 한번.
가시죠.
자, 이 건물에 대한 스펙을 좀 한번 얘기해 주시죠.
네, 이 건물은 팔십이 평에 그리고 연면적은 한 백이십일 평 그 정도 됩니다.
아, 백이십일 평. 그럼 주인 세대 크겠네요?
예, 그리고 주인세 크죠. 바닥 면적이 사십구 평이 나오면 큰 겁니다.
그쵸. 네. 그쵸.
예.
크죠. 네.
예, 그리고 이제 일 층이 그 프랜차이저 치킨집이 들어와 있어요.
네. 그쵸.
예, 그리고 또 조그만 사무실로 임대가 돼 있는데 그게 다 이제 이천이백에 월 백팔십, 네, 정도 세가 나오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백팔십 정도 뭐 괜찮죠.
네. 네.
일 층에서.
나쁘진 않죠?
예, 나쁘진 않죠.
그렇지만 또 쪼개서 세를 좀 더 주면 또 더 들어오니까.
그쵸. 더 쪽에서 더 하면 또 들어올 수 있죠.
뭐 들어오시는 주인 마음입니다, 그거는.
예. 여기가 쓰리룸이에요.
아, 쓰리룸.
투룸이 아니고.
아, 쓰리룸이 솔직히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사실은.
예. 예, 근데 여기는 또 평수가 다 커서 다 쓰리룸.
오, 좋다.
그래서 전세가 하나는 일억 오천에 돼 있고 또 하나는 보증금 천에 월 칠십만 원.
네. 자, 그럼 밑에서 총 얼마?
밑에서는 세가 이제 보증금 이천이백에 백팔십만 원이 나오고 위에는 칠십만 원이 나오니까 월세가 이백오십만 원이 나오게 되겠죠.
백팔십? 네. 아, 이백오십, 여, 여기도요?
예. 그렇죠. 여기도 이백오십 정도 나오면 뭐 훌륭하죠.
오, 괜찮죠.
그렇죠. 은행 그 대출을 한 육억을 한다고 해도 남죠.
그쵸.
예. 그리고 이제 위에는 이제 주인이 사시니까 건물이 굉장히 깨끗해요. 이천십오 년식이라 제 기준으로 신축이에요.
그쵸. 네.
저 정도면.
아, 신축이죠.
네.
사실은 너무 신축은 비싸요.
비싸죠.
비싸서 사기가 좀 그렇고.
근데 저기 건물은 디자인도 되게 잘 돼서 대리석도 좋은 거 꼈어요.
그죠?
예.
디자인이 예쁘던데요.
네, 그래서 오래돼 보이지가 않아요.
어, 그쵸.
예. 아, 근데 여기는 또 주차장이 되게 좋은 게 이 건물에도 주차가 네 대를 댈 수가 있는데 그 바로 앞에 공영 주차장이 있는데 여기 그 시민들한테 무료 개방을 했어요.
음. 네.
그래서 여기 주인 세대 사시는 분들은 거기다 주차를 일부러 하신대 많이 안 타시는 분들이 이제 그렇게 하실 수도 있겠죠.
네. 음. 자, 그럼 스펙을 알아봤으니까 이제 건물주, 건물주가 생각하는, 어, 그 장단점을 또 얘기해 주세요.
아무래도 장점이 이제 코너 건물이라는 장점이 있는데 좀 안 좋은 점은 이제 너 쪼개기를 좀 덜한 것 같아요.
코너 건물. 네. 어, 맞아요.
저기는. 네, 저기는 제가 봤을 때 좀 쪼갰으면 좀 더 더 세를 더 많이 받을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또 여기 또 건물 주인이 또 이렇게 또, 네, 또 잘 안 나갈 수도 있으니까 또 저렇게 적게 생각하겠죠.
아쉽죠? 그쵸. 세가 또 잘 안 나갈 수도 있으니까. 그런데, 근데, 근데 이제 새로 들어오시는 새로운 건물주께서는 또 이제 그런 면을 생각해봐도 되니까 좋겠죠.
예. 네. 그리고 또 좋은 점은 저기 건물이 이 이면 도로가 이 공원처럼 이 다닐 수 있는 이런 도로가 있어요. 이 앞에 도로에는 또 이 도로변 건물이고 요 뒤쪽은 이렇게 공원처럼 이 쭉 다니는 도로예요.
음, 네. 네.
차가 안 다니는 도로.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차가 안 다니는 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끄러운 게 좀 없겠죠, 뒤쪽으로는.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아무래도 그 미관도 좋고, 네, 그런 또 장단점이 좀 있죠.
네. 그러면 좀 이쯤에서 또 전문가, 어, 요, 네, 부동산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그쵸. 저희가 백날 설명해봐야 뭐합니까? <clears throat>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대표님, 요즘 청라의 어, 그런 관심도가 좀 많다는데 생-, 요즘 어떠신가요?
네. 네. 보시면은 뭐 강남, 강남 쪽이나 요 인근 가까운 데는 뭐 부평, 대산동, 목동 그런 데서도 전화 많이 오시고, 또 이제 퇴직하신 분들이나 삼, 사십 대 아무래도 직장 생활 하는 게 이제 맞벌이 하시기가 힘드신 분들은 아파트를 파시고 이제 상가주택으로 많이 갈아타시는 그런 문의가 오고 실제로 계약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쵸. 아. 그쵸. 네. 네. 네.
음.
네, 그리고 또 저번 편에서 말씀해 주신 대로 아산병원하고 그다음에 이제 더 다른 이런 기업에서들, 대기업에서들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또 많은 관심이 또 많을 수도 있어요.
네. 네. 대기업. 예. 네.
이제 이사 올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또 대표님께 전화를 많이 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우, 예. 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네네네네네네. 오늘 소개해 주시는 이 건물에 대해서 좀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 어.
장점과 단점, 일단 먼저 장점부터.
네. 편견을 가진 저기 중개를 하면 안 되는데 제가 주인분을 좀 잘 알아요. 어, 근데 진짜 어, 왜냐면은 건물을 진짜 다른 데는 이제 하자 보수가 있는 데가 많이 있는데 여기는 어, 본인들이 거주하려고 고급 자재를 쓰고 사용하셨기 때문에 하자 내용이 주위의 부동산들에도 하나가 없습니다.
아, <laughs> 그거, 그건 어쩔 수 없어요. 네. 네. 음. 음. 네. 아, 보기에도 좀 커-, 튼튼해 보이고 깨끗했어요.
네, 건물이 되게
예.
네.
깔끔해 보였어요.
네.
네네네.
그리고 지금 밑에 아시다시피 프랜차이즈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또 장사가 코로나가 터져서 그런지 오히려 배달 음식이 많아서 더 장사가 훨씬 잘 되고.
아. 근데 그냥 그렇게 넓을 필요가 없는데 배달이면서.
<laughs> 네, 그냥 쪼개기를 해도 되는데 그냥 마음씨가 좋으셔가지고.
그쵸. 음, 네. 아, 좋으신 분이구나.
네, 너무 북적거리는 상가주택보다는 어, 학교도 끼고 있고 애들 키우기에는 진짜 딱입니다.
네. 네. 바로 이렇게 건너편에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이렇게 있네요.
예, 그러니까 사시면서 뭐 한 십 년은 꼭 있어도 됩니다.
네.
음.
아, 그, 자, 그러면 이제 이 건물의 중요한 가격이 중요하죠, 사실은.
가격. 예.
네, 가격이 얼마일까요?
건물 가격은요.
옛날보단 그래도 좀 올랐네요, 많이.
그쵸.
어.
그때보다 삼억?
삼억 정도 오른 것 같은 대략.
네.
근데 이것도 가격이 착하게 나온 가격이고요. 현재는 벌써 상가주택 뭐 청라에서 사신다고 하면은 제대로 된 거는 뭐 십칠억, 이십이억
<laughs> 네. 오.
음.
그 정도는 주-, 주셔야 돼요.
삼 층짜리가요.
아.
네,
와,
아,
삼 층이에요, 청라는.
비싸네.
작년에는 근데 대출이 안 나왔는데 이번에는 또 대출이 좀 잘 나오죠.
대출이 또 풀려서.
예, 그때 대비 한 두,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는 더
와.
그쵸.
예.
나옵니다.
그리고 또 저번에 청라 소개해 줬던 것처럼 여기도
음, 음.
예.
쓰리룸이 월세로 돼 있는 데가 있잖아요, 밑에요.
네. 네. 지금
그러면은 대출이 받기가, 대출 받기가
그쵸. 보증금이 더 작으니까
네.
좋죠.
대출이 아무래도 좀 더 나오겠지.
어, 예.
네네.
요즘 자기 자본 사억대로 이제 생, 최소가 사억대로 잡으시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더 낮출 수도
아, 대박이다.
그쵸.
어, 대박이다. 이럴 때 사야 되는데 다가구는 안 되니까.
여기는 쓰리룸이라 여기 전세가 작년에 일억 오천, 육천이었는데 지금 이억 오천씩도 간대.
와.
그러니까 아무래도 보증금을 양쪽으로 더 받으면 오억 가까이를 받고, 대출을 오억 이상을 대출을 만약에 된다고 치면 십오억 중에서 십일, 이억이 내 돈이 안 들어가잖아.
그쵸.
그러면 삼, 사억이면 살 수 있는 거잖아.
그렇죠. 삼, 사, 내 돈 삼, 사억이면 산다라는 거네, 그러면?
음.
많게는 일, 이억 가깝고도.
우와!
아,
전세 빼고 가도 되겠다.
여기 정도면 아파트 한 사십 평 이상 대 나오잖아요. 여기 이 건물에 대한 인프라를 다 갖고 내가 살면서 좀 더 적은 돈으로 부담 없이 살 수 있는 데가 상가주택이에요.
그쵸. 지금이 진짜 사기 너무 좋겠다, 진짜. 여기는 진짜 새로 이제 전세 사시는 분들도 아, 나 전세 빼서 여기 와야지 그러시는 분들도 마음이 혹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예, 지금 뭐 인천 일대가 아무래도 송도나 청라가 신도시다 보니까 이제 구도심에서들 많이들 오세요.
네. 관심이 많죠.
전세를 얻으러도 많이 오세요.
아. 음.
청라가 요즘에 다시 보여. 어.
그러니까 나는 진짜 저번에 청라를 다시 보고 갔는데 어머, 그새 그냥 더 좋아졌어요.
더 놀라실 거예요. 앞으로 계속 예, 올라갈 겁니다.
아, 그리고 여기 저번에 우리 말했듯이 국제학교가 있잖아요, 또.
살기 좋아지고. 예. 맞습니다.
아유, 또 국제학교, 엄마들
<laughs>
국제학교. 아.
국제학교 얘기하면 또 가슴이 설렁설렁설렁해요.
예.
어?
근데 오히려 여기가 서울에서 보면은 송도보다 여기가 더 가까워요.
그쵸?
위치도.
훨씬 가깝죠.
송도에서 서울까지 한 시간이라면 여기는 사십 분이면 가는 그런 거리지.
어우, 그러면은
그러니까 아무래도 더 가까우니까 더 낫죠, 살기에는.
서울에 직장이 있으신 분들도 다닐만 하네요, 진짜.
살만한 거죠, 여기는.
그쵸. 와, 진짜 여기 너무 좋네. 네, 대표님 오늘 또 이렇게 좋은 건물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아, 네.
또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또 우리 구독자 부부동산티비 하고 암호를 대면 모르시는 일반 분이 오시는 것보다 좀 더 싸게 저렴하게 해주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당연히 그렇게 해드려야죠.
약속 도장 복사.
<laughs>
<laughs> 네.
좀 더 싸게 하려고 아양을 떨고 있습니다.
네, 아, 그쵸. 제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대표님께 아양을 떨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저희가 살짝 아까 대표님한테 물어봤어요. 그 이렇게 좋은 건물 또 왜 파시냐, 우리 항상 질문하는 거 있잖아요. 근데 이제 똑같아요. 이분도 다주택이시래네요.
음.
다주택을 살 때는 정말 새로 사시는 분이 이득이에요. 왜냐면 좀 저렴하더라도 좀 빨리 넘겨야 되는 입장이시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오셔서 보세요. 그리고 안 사시더라도 이거 하나 볼 때마다 다 공부가 되는 거예요.
네.
그래야 더, 그래야 더 좋은 건물을 살 수 있어요.
네. 그쵸. 내가 건물을, 내가 이 집을 볼 수 있는 안목이 달라집니다.
어.
네, 많이 보셔야 돼요.
이 건물은 아파트랑 틀리게 이 옆에 건물이랑 이 앞집 건물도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봐야 돼요.
인테리어가 틀리니까 또. 네네, 맞아요.
예.
건물주가 보기에 이 건물은
뭐 가격도 뭐 올랐다고 하지만 지금이 또 이제 제 어떻게 또 보면 제일 적정한 가격이기도 하고, 그리고 건물 자체가 좀 세련됐어요.
그쵸.
저 건물은 잘 졌어요, 봐도.
그쵸.
예, 가격 저 정도면 뭐 괜찮고, 그리고 오셔서 보세요.
괜찮아요.
저 건물이면 반듯해요. 딱 봐도 이렇게 모난 데가 별로 없어요. 흠잡을 데가.
네, 맞아요.
예.
네.
근데 좀 단점이라면 이제 여기 동네가 다 삼 층이에요. 그래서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다 엘리베이터가.
아, 그 대신 좋은 거는 집주인이 살 공간은 넓다라는 거.
그렇죠.
사십 평이 아니라 오십 평 같은 느낌?
오십 평 같은 느낌 있죠.
왜냐면 옥상까지 써야 되니까.
그렇죠. 그리고 또 수납 공간이 엄청 많다는 거.
그쵸?
상가주택은.
수납 공간이 많고 내가 원하는 수납 공간은 또 얼마든지 또 이렇게 만들어서 쓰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아파트는 사람들 자꾸 부닥치잖아요. 근데 이 상가주택은 세대수를 별로 많이 안 살기 때문에 그렇게 부닥칠 일이 없어요.
그쵸?
그래서 집에서 보면 그냥 개인 뭐 단독주택에서 혼자 사는 느낌?
그래요. 맞아요. 자, 구독자 여러분들, 어, 직접 한번 보시고요. 전화해서 대표님과 약속을 잡으셔서 한번 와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이 제가 봤을 때는 대출도 이렇게 나올 때 정말 적게라고 봅니다. 저는 부동산에.
네. 그리고 월세도 많이 나오잖아요.
네, 월세도 많이 나오고.
저 정도면 훌륭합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좀 아쉬운 점은 구독 좀 잘 좀 눌러주세요. 요즘에 구독을 너무 안 눌러주시는 것 같아요. 요즘에 늘어나지가 않아.
아, 그리고 연세 드신 분들은 구독 누르면 돈 받는 줄 알, 돈 내는 줄 알고 안 누르시는 분들 있는데요. 돈 안 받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더, 더보기 보시면 대표님 전화번호가 상세하게 나갑니다. 어, 꼭 와주시기 바라고요. 부동산티비 구독자 모든 분들이 건물주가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저희는 달리겠습니다.
구독, 구독.
구독, 좋아요 꾹 많이 눌러주세요.
네. 자, 안녕히 계세요.